어이구, 어이구.
부릉부릉.
그나마 이거. 이거, 이게 제일 안, 안 위험한 거 같아.
하나 야옹이 어디 있어요? 야옹이.
놀이.
어.
그래, 그거 타. 시작. 르르르 르르. 팔 올려봐, 팔 올려봐. 거기. 팔을 올려야지. 페달을 그렇지.
언니가 뭐해? 나도 그렇게 밀고 싶어? 어이구 잘 미네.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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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뽀로로가 나갑니다. 짜리리리리.
놀이.
어?
아빠.
아빠?
놀이.
어? 미끄럼틀? 슉. 어이구, 이게 누가 미는 거야? 밀어주는 거야?
어.
손 안 시려 하리나?
오, 야야야야, 대박. 손이 새까매졌어.
네.
어우, 더러워.
어? 이거 잡아가지고.
사람들이 겨울에는 많이 안 놀아가지고 먼지가 쌓여있네.
응.
이제 잡아도 되자.
응. 어, 어, 이쪽 손.
이제 잡아도 되나?
응.
이제 잡아도 돼요?
네, 잡아요.
안 잡았, 여기 안 들어갔다고.
왜 또 안 넣었어?
여기, 여, 여기 <laughs> 여기 들어갔잖아.
넣었네. 이게 뭐야? <laughs> 어떻게 댕겨? 잘 넣어봐.
아이고, 추워.
야!
우와!
또!
이렇게 해봐. 이건 붙여야지.
하나 어디 가니? 어디 가 하나?
놀이.
여기?
취소 탈래, 엄마랑?
아이쿠. 아이쿠. 어휴.
여기 스파킹 있어.
야, 하린아, 너 많이 먹어, 진짜.
여기 스파킹 있어.
타고 와. <laughs>
<laughs> 지금.
어이? 엎드려서 타는 거야, 하은아?
<laughs> 어디에? 제일 낮은 자리가 어디야? 이게 약간 고장났네. 저쪽에 있는 거 타볼까? 어? 좀 스프링이 고장났나봐.
<laughs> 하은이도 타고 싶대.
어, 언니랑 같이 타. 언니랑 같이 타. 어디 앉을래?
근데 엄마, 저기 타자, 저기.
아이, 걔를 잡아주면서 같이 타야지.
어, 그래. 저기 있는 시소 타자. 저기 있는 시소.
거기 말고 다른 거 타지, 하은아. 시소. 어? 엄마 어디 갔어? 일로와, 일로와. 아빠 따라와. 따라와, 일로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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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구, 어이구, 날라가겠네, 아주. <laughs> 날라가겠어.
알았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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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엄마, 엄마. 근데 이제
알았어, 살살. 네.
엄마, 내가 자꾸 올라가.
어, 많이 안 올라와다 이제.
어디로 올라가?
이 정도는 돼야지.
내가 내려가고 싶어.
어? 거꾸로 탔잖아. 그렇게 타는 게 아니지. 나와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어, 일어나봐. 못 일어나 있어? 아이고, 다리에 꼈어? 자, 자, 이렇게 타야지, 이렇게. 자, 옳지. 자, 좋아? 언니 좋아? 네 해야지.
아,
에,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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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 네 해봐. 내리고 싶어? 일로와. 자, 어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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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쿠. 일어서, 일어서, 괜찮아? 옳지. 일어서, 아짜.
엄마, 엄마 나만 따라오면 돼.
고장났다, 야.
왜?
바퀴가.
왜?
그네 좀 문어.
어이쿠.
아이고.
일어나야지. <laughs> 누워있으면 어떡해. <laughs> 일어나. <laughs> 자, 어휴. 일어서. 자.
안 좋을게, 일로 와봐. 안녕, 일로 와. 아이, 절대로 떨어지게 해줄게.
봐. 음.
아이, 한 번만 하자. 아, 하온이. 하온아, 엄마랑 그네 타자.
엄마 나 어린이집에서 그네 많이 타.
그래? 어이구, 쟤 진짜 강, 강한 녀석 봤어? 문 닫는 거?
나 이, 나 이, 나 일어서서 그네 많이 타.
그래?
어린이집에서.
거기 일어서서 타는 게 아니라 엎드려 타는 건데?
진짜? 오나 일로 와.
응. 엄마 손이 완전 많이 하려고 일어서서 타.
엄마랑 그네 타자. 어, 엄마랑 그네 타.
풀려졌다 이거. 엄마 이거 풀려졌어.
응.
이렇게 하니까 자꾸 풀려져.
어, 괜찮아. 다시 묶어줄게. 어, 일로 와. 엄마랑 그네 타자. 어쩌다 이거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왜? 내 엄마가 근데 내 엄마는 구경해줘.
어, 잡아.